안녕하십니까. 경북도민방송의 권선혜입니다. 고령군은 설명절 대목 장날인 29일 고령대가야시장에서 공무원 및 유관기관, 단체, 기업체 임직원 등 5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전통시장 및 지역상가 이용 캠페인을 전개하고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. 이번 행사는 고물가로 침체된 지역경제를 활성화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상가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공직자와 기관단체 임직원이 온누리 상품권 3천여만 원을 구입하고 10% 할인하는 고령사랑 상품권으로 제수용품과 생필품을 구매하는 등 지역 상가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남철 군수는 지역 상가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도록 국민 모두가 적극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으며 전통시장 활성화를 통해 지역경제 발전에 이바지하고 젊음의 기운으로 들썩거리는 고령이 될 수 있도록 행정력을 집중하겠으며 전통시장 청년 창업공간 건립사업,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, 전통시장 노후시설 개보수 사업 등 다양한 시책을 통해 전통시장을 육성하도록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